안녕하세요. 크블몽이에요. 이번에는 농구 경기에서 자주 일어나는 바이얼레이션을 알아보려고 해요. 바이얼레이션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규칙 위반이에요. 규칙을 어겼을 때는 심판이 휘슬을 불어 경기를 멈추고 공격권을 상대에게 넘겨줘야 해요. 처음에 배우셨죠? 농구는 상대보다 점수를 많이 올리면 이기는 게임이랍니다. 단 한 번이라도 공격이 중요하죠. 그런데 계속 공격만 할 수는 없어요. 모든 공격은 24초 안에 끝내야 해요. 여기 백보드 위에 시계 보이시죠? 여기 시계에는 24초가 표시되는데요. 24초 이내에 슛을 던지지 못하면 공격권을 넘겨줘야 해요. 농구의 묘미는 빠른 스피드와 높은 점프에서 나오는 화려한 플레이에 있어요. 속도감 있게 경기를 진행하기 위해 몇 가지 규칙을 마련했는데요. 공격할 때는 하프라인을 8초 안에 넘어와야 해요. 공격하는 팀 선수는 골 밑에는 3초 이상 머무를 수 없어요. 공이 금 밖으로 나갔거나 파울이 나왔을 때는 사이드라인이나 엔드라인에서 공을 건네주는 걸로 공격을 시작해요. 이때도 5초 안에 패스를 줘야만 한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바이얼레이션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농구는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스포츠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hot clock 2초 남아 있습니다. 1초 남아 있고요.
시간을 못 봤습니다. 지금.
시계를 못 봤습니다.
네.
시간을 못 봤습니다.
네, 김신혜 선수.
다시 중앙 쪽으로 이동, 쉘비 다시 브라운 투입. 2초 남았는데요. 이제 봤습니다. 골밑 no good overtime.
공격하기 어려워요. 양동근 마크 1초가 남았어요. Block shot. Shot clock violation.
자, 링 터치가 안 됐기 때문에.
네.
1쿼터 남은 시간 2분입니다. 오세근, 김종규를 뒤에 갖다 놓고 자, 줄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너무 오래 끌었어요. 3 second violation. 1쿼터 남은 시간 2분입니다. 오세근, 김종규를 뒤에 갖다 놓고 자, 줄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얘기겠어요. 맹상훈 제쳤어요. 낮은 패스 버튼까지 골밑으로 맹상훈 빼줍니다. 왼쪽 코너가 빕니다만 공격자 3초로 공격자 3초로.
3초 위반.
득점 라틀리프 선수 일단 득점까지는 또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지금 시간이 못 흘렀어요.
마음도 급한 것 같아요.
오늘 그 점수를 아직까지 득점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급한 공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렇죠. 저희도 사실 옛날에 그랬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득점이 안 나오고 이러면
타이트해서 뭐 파울 작전이라도 해야 될 텐데.
휘슬.
에이세카 하프라인 타이트해서 뭐 파울 작전이라도 가야 될 텐데.
아, 8초 위반인가요? 휘슬.
개인적인 몸 밸런스도 지금 전혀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슛은 전반적으로
아, 지금.